할렐루야. 일월 이십구일 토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백이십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 이리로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아멘. 이 시간 화평의 씨를 뿌리며 라는 제목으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어, 특별히 이제 토요일을 또 맞이해서 아, 우리가 벌써 한 일월을 슬쩍 지나가면서 아, 내가 가는 길이 지금 의미가 있는 것인지 또 복되고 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진지하게 성찰한다는 것은 앞으로 미래를 위하여 매우 필요하고 유익한 것입니다. 아, 특별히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는 소위 성전 순례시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순례자들이 항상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순례하는 거예요. 또 일 년에 한 차례씩 유월절에는 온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유사한 행위들이 이제 이슬람들이 메카를 성지술, 성지로 순례하는 것인데, 뭐 여러분 여담입니다만 다 사이비, 원래 진품이 있기 때문에 사이비, 가짜, 모사품이 있는 겁니다. 사단은 모사품의 아주 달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앙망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왜 성지순례가 중요한가 하면 이 신명기 십일 장에서 성전은 하나밖에 없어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모리아 산정 위에 세워진 하나님과 인간과의 위대한 만남, 바로 그 예배입니다. 번제입니다. 그 제사를 통해서 이 백성들은 끊임없이 하나님과 만나며 하나님 민족으로, 하나님 성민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왜 이걸 통하여 말씀을 받고 이걸 통하여 언약을 이루어가고 이걸 통하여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들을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옴을 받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성지를 순례하면서는 이것을 통해서 인생을 배우는 거예요.
먼 길을 통하여 오다 보면 예루살렘 성은 저 높은 고지에 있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때론 요단강도 건너야 되고 또 광야도 통과해야 되고 또 산, 굴, 암혈을 통과해야 되고 그때그때마다 강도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위험의 모든 요소들이 곳곳마다 매복되어 숨어 있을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런 어떤 위험을 무릅쓰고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 열정, 다시 말하면 오늘로 말하면 성도들의 믿음을 향한 영광의 예배를 향한 열정, 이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특별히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인의 간구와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이 간결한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내가 환난 가운데, 그 인생이라는 거 여러분 결코 쉬운 게 아님을 이 간절한 말씀, 이 간결한 말씀 속에서 그의 간절함을 배울 수 있어요. 우리는 다 환난을 통과하는 인생입니다. 시험과 연단의 어떤 풀무불을 통과한다고도 말할 수 있어요. 인생 쉽게 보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하나님께로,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만으로 이렇게 인간이 점점점 정금처럼 정화되어 나가는 거죠. 자, 그럴 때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어떤 면에서 회복의 큰 어, 무기, 또 회복의 어떤 계기는 부르짖음. 이 부르짖음, 아주 크라이 했다는 거예요. 소리를 질러 부르짖고 외치고 요구하고, 이런 간절함은 인간의 가장 진솔한 절박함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부르짖음 단계가 없는 사람은 하나님과 조용한 묵상의 단계도 불가능해요. 내 절절한 필요를 따라 내 절절한 문제 앞에, 지금 긴급한 문제 상황 앞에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부르짖는 것. 그때가 언제입니까? 환난밖에 없어요. 우리가 고통스럽고 먹을 게 없고 여러분 질병이 오고 죽을 위험에 처했을 때 사람은 배수진을 치게 되는 겁니다. 더 이상 갈 곳도 없고 피할 곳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집중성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때야 비로소 우리를 창조한 보람도 느끼시고, 그때야 비로소 참 멀리 떠났던 아들이 먹을 게 없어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는 그런 귀향의 어떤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그나마 큰 위로와 또 인간 창조의 보람을 느끼시는 거예요. 여호와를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라. 그래서 환난은 우리 믿는 자에게는 결코 저주가 아닙니다. 환난 속에서 하나님을 놓고 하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는 것, 이걸 위하여 불림받았기 때문에 평소에 잘해줄 때 가까이 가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이럴 때 부르줄 때 하나님은 피드백을 주셔요. 응답하셨도다. 이것이 오늘 시편 기자의 하나님과의 만남에서의 받은 어떤 선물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그가 환난 가운데 하나가 뭐였는가 하면 이 절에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거짓된 입술, 속이는 혀, 이것이 세상에 일종의 흐르고 있는 하나의 세상의 진리라고 말하는 사이비입니다. 이 길이 옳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필경은 어떤 사람 보기에는 옳은 길이지만 필경은 멸망의 길이 있다. 때로는 고등 종교로, 때로는 윤리적인 종교로, 때로는 사이비와 이단으로 내게 마치 응답을 줄 것처럼 확실한 어떤 카드를 가지고 미혹하는 무당들도 있고 사이비 교주도 있고, 때로는 여러분 그럴싸한 윤리를 가지고 포장해서 멸망의 길로 인도하는 것도 있고, 이것이 바로 여러분 세상에 형성된 하나의 거짓의 탑이에요. 이 탑을 곳곳마다 보면서 신기루 같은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것에 연원된 모든 사람들의 언어는 오늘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입니다. 일본에 살던 교수 한 분이 그런 말 한 적이 있어요. 일본 사람들은 선악의 개념이 없다. 오직 강자냐 약자냐의 개념밖에 없다. 어쩌면 굉장히 정확하게 진단한 것이 아닐까. 뭐 꼭 일본만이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선악의 개념 없어요. 내가 좋으면 좋은 거고 상대방이 더 좋으면 내게 나쁜 거예요. 그래서 유익하냐 손해냐 이익이냐 이 차이인데, 그래서 강자에게 붙고 약자에게 잔혹해지는 존재인데, 하나님은 이 모든 세상의 이 거짓된 질서를 뛰어넘어 오늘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달라는 기도처럼 하나님은 진리의 말씀과 언약을 기억고 성취하시는 미쁘신 입술을 가지고 계신 분, 유일하신 분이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사람에게 배신받고 또 이웃에게 상처받고 가장 가까웠던 사람들에게 깊은 어떤 면에서 보면 인생의 곤고함을 당했을 때 우리의 진실한 친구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믿고 그분만을 신뢰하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이 사단의 세력들이 너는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너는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 이리로다 이렇게 말하므로 그 혀는, 로뎀나무는 그렇게 화, 화력이 좋아요. 오래 지금 우리 참나무 아주 화력이 좋잖아요. 대장간에서 쓰는 나무는 천오백 도까지 올리려면 일반 뭐 종이 가지고 이렇게 올라가겠습니까? 아주 밀도가 높은 화력 좋은 참나무를 쓰는데 유대인들에게 참나무 같은 화력 좋은 건 로뎀나무입니다. 이걸 태울 때 완전히 길고 길게 완전히 타버린다. 마치 베드로 사도가 우리를 마지막 순간에 용광로에 통과하게 할 때 거짓되고 허탄한 것들은 다 타버리고 정금처럼 순전한 것만 남게 된다. 하나님 말씀으로 순종한 것, 하나님 말씀만 남는다 하는 의미와도 통하는 겁니다. 그래서 로뎀나무 숯불 이리로다 하는 마지막 그의 결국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여기 뭐라고 말했습니까? 오 절 육 절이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이것이 환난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메섹은 이스라엘 먼 북쪽에 있는 지역인데 대제국 앗수르도 이 메섹에게 큰 피해를 당할 만큼 아주 독침 전략을 쓰는 호전적인 그런 족속입니다. 게달은 시리아 다메섹 남부 사막에 사는 유목민들인데 이 사람들도 약탈족이기 때문에 얼마나 끊임없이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는 다 이스마엘 족속들이에요. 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낳지 말라고 했던 그 이스마엘의 족속은 이렇게 끊임없이 우리 곁에서 고통스럽게 하고 공격하는 겁니다. 그게 이슬람입니다. 복음을. 그런데 오늘 보세요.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그런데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사실상 승리의 선언이고 승리의 찬가입니다. 오늘 이거 다 믿음의 선배들이 경험하고 있었던 거예요. 당신만 환난, 당신만 우겨싸임 당하는 거 아닙니다. 소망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그런 은혜와 그런 믿음과 그런 진리를 붙들고 하나님 최후의 말씀의 권세로 이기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